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사일런트 캐슬, 직역하면 침묵의 성이라는 게임 준비해봤고요. 어떤 게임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좀 재밌어 보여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자, 일단은 보면은 서바이벌 모드가 있고, 아, 브금이 너무 무서워. 빨리 시작할게요. 소울 리퍼라는 게 있고, 오, 좀 블러드 퀸, 거미, 오, 끔찍하게 생겼어. 잭, 가면 아래 숨겨진 그의 얼굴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를 본 사람들은 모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생존자, 일단 생존자 먼저 한번 해볼까? 사제, 그가 신에게 선택받았다고 믿습니다. 성수와 십자가의 효율을 50% 증가시켜줍니다. 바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서바이벌 모드 가봅시다. 오, 야, 이게 온라인 게임인가? 밤 1. 준비? 오! 맥스밀리언, 웰덤, 비우, 클라우드, 클라우드, 페인. 오, 침대를 찾아서 취침하세요. 오! 소리가 너무 무서운데?
아, 여기 내 침대야. 내가 먼저 잘 거야. <laughs> 내가 먼저 잤다리.
침대를 레벨 2로 업그레이드? 오! 보급상자 잠깐만.
오, 개꿀. 보상 여기 떨어지면.
오! 건설하기, 토마토 터렛. 일단 건설해볼까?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아니 근데 게임이 튜토리얼이 없어갖고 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미스터리 드랍으로 서프라이즈 받기. 개꿀? 오, 200원 벌었다. 문을 일단 업그레이드 하자. 무서우니까. 오, 태양 에너지 파워 획득. 뭔가 이렇게 기지를 좀 꾸미는 것 같은데? 침대를 레벨 2로 업그레이드. 오케이. 아, 침대를 업그레이드 하니까 돈이 더 많이 들어와요. 자, 터렛을 레벨 3으로 업그레이드. 이거 수박 turret, 포크 터렛. 아, 돈이 없어, 돈이 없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무서워, 무서워. 일단은 침대를 먼저 업그레이드 합시다. 업그레이드 하면 4골드 더 들어오거든요. 아, 누가 죽었어요 벌써? 오, 상자, 상자. 아! 광고. 온라인 게임이 아닌데? 여러분들? 싱글 게임이었어? 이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분위기 광고? 어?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직 뭐가 안 나왔고. 아, 이게 한 명 죽였다는 뜻이구나. 근데 다들 뭐, 어떡해! 공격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일단 빨리 나도 업그레이드하고. 수리소. 또 뭐가 있어? 오, 구리. 오, 골드 더 늘어났어. 대박.
오, 태양에너지. 야, 이게 되게 좋은 거다. 태양에너지가 되게 좋네. 아, 이렇게 자원들을 설치해가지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게 만들 수 있고요. 십자가, 소울리퍼가 주문을 걸 때 50초 동안 3% 확률로 기절시킬 수 있. 문의 HP가 30% 이하로 떨어지면 사이렌이 울리고요. 3초 동안 문이 데미지. 오, 야, 좋다. 이거 설치해주자. 사이렌. 자, 그리고 이런 거 설치. 오케이. 얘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얘 죽겠는데 여기서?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다 근데 잘 살고 잘 자고 있어. 다들 꿀잠 자고 있는데 다들. 소울리퍼가 도망쳤습니다. 버그다. 버그 걸렸다. 아니 어떻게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버그가 걸려? 이런 게임이 어딨어 세상에.
소울리퍼 사망했다. 소울리퍼로부터 도망쳤습니다. 이겼다.
이게 무슨 게임이지? 아, 이번엔 제가 한번 소울리퍼 돼볼게요. 그러면 블러드 퀸, 거미. 거미는 더 많은 인간을 먹을수록 더 사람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매력적인데? 소울리퍼로 한번 가보자. 조각이 부족합니다. 아, 동영상 광고 보면 할 수 있다는데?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야, 뭐야, 상대가 9명이나 있는데? 아, 닉네임 보니까 다 AI이긴 하네요. <clears throat> 게임이 시작됐군. 공격 데미지 10, 1초당 HP 0.5% 회복, 3초 동안 공격 속도 및 오, 스킬. 됐다. 자, 이런, 지금은 비디오. 야, 나 광고 봤다고! 나 광고 봤어! 아, 억울하다. 그럼 그냥 게임할게. 아, 게임도 안 돼. 야, 아니 지금 광고를 두 편을 봤는데 게임을 못하면 어떡해. 이렇게 어딨어. <laughs> 가봅시다. 아, 거미 인간으로 한번 인간들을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괘씸한 인간들, 내가 너희들을 벌하러 여기까지 당도했느리라. <laughs> 어디 보자. 여기에서 잠자고 있는 인간. 아유 아파라. 어쩔 TV 저쩔 TV. 아, 너무 피해가 심하다. 회복 회복 회복. 오케이, 다시 공격. 괘씸한 인간, 괘씸한 인간, 인간, 인간. 레벨업.
오, 레벨업을 했더니 3초 동안 공격속도 플러스 30%. 그렇지.
하, 3초 동안 공격 플러스 30%. 아, 상대방이 수리를 하고 있군. 괘씸한 녀석. 수리하는 것도 돈이 들어가지. 이 세상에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게 없거든. 이야, 돈 다 떨어졌겠지. 넌 이제 죽었다.
오, 근데 자동으로 HP가 좀 회복이 되는 게 있어요. 오, 공격 데미지 플러스 15%.
아, 문을 열었군. 근데 안으로 어떻게 안 들어가죠?
야, 이거
왜 안 들어가죠? 야, 안 들어가지잖아. 아, 너무 아파요.
아니, 여러분들 안 들어가져요. 몸이 너무 커서 안 들어가. 일단
어쩔 수 없군.
그렇다면 이런 여기로. 이건 뭐야?
이야, 광란의 공격. 너무 아프다. HP 회복, HP 회복. 아.
아, 회복했는데 여기엔 또 회복됐다고 안 뜨네. 저 경험치인가 저거는?
우후,
안되겠다. 여기 안되겠다. 미치겠어요. 위에 있는 집부터. 그렇지, 여기부터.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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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광란 스킬. 광란의 밤을 즐겨. Party tonight. 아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오케이 거의 다 부숴간다. 끼요.
야, 안 들어가죠. <laughs> 안 들어가진다고. 안 들어가진다고. 너무 화가 나. 이게 무슨 게임이야. 야, 너 같으면 이거를 재밌게 하고 있겠냐? 아, 진짜. 아, 또 광고 나왔어. 와, 아니 간만에 좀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만한 똥게임 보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 일단 그러면 무한모드 한번 해볼까? 오, 야 근데 이건 1대1인데 완전? 자, 침대에 누워서 돈을 벌고요. 이거 일단 처음에는 공짜. 일단은 이게 디펜스 게임 같아요 보니까. 아, 이게 맵이 또 되게 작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침대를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래 돈을 많이 벌거든요. 바로 나오겠죠? 오! 오, 되게 빨라, 되게 빨라, 되게 빨라.
토마토 터렛 설치. 텟! 토마토 공격, 토마토 공격.
다시 한번 더 토마토 설치. 아, 이런 식으로. 자, 일단 괴물의 공격을 막아야 돼요. 자, 토마토 터렛 많이 설치하자. 그리고 시간 제한이 있는데 뭔진 모르겠고. 자, 나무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수리소도 있고. 구리 이거를 해야 돼. 구리. 그러면 200원을 일단 모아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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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오, 아 이게 웨이브 시간이구나. 다음에 또 괴물 한 마리가 더 나오는 거야? 그럼 좀 빡셀 수 있겠는데? 거미괴물 나왔다. 근데 문이 안 부서져요 여러분들. 버그인가? <laughs> 좋은 버그인데? 문이 안 부서져. 아, 체력 좀 줄어든다, 줄어든다. 초반이라 아직은 좀 쉬운가 봐요. 뭐야, 한 명 도망갔다. 아, 피해 회복하는 중. 다시 돌아오겠네요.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일단은 초반에는 부서지지 않으니까 계속 돈을 모아줄게요. 두 번째 웨이브. 소울리퍼의 파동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한번 해보기. 침대 level up. 오, 플러스 16원 대박. 오! 오! 오, level up, level up, level up. Turret 업그레이드, 터렛 업그레이드. 막아야 돼. 핫! 핫! 좋았어. 오! 괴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거야? 자, 일단은 뒤에다가 자, 구리. 아, 이거 발전소. 그렇지. 자, 계속 터렛 계속 설치해줘. 아, 할만한데요? 게임이? 어렵지 않은데? 계속 공격! 됐다. 이거 구리 이제. 나이스! 구리까지. 이러면 돈 되게 많이 벌어요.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뭐야 근데. 내가 원했던 건 이런 게임이 아닌데 알고 보니 디펜스 게임이었던 거임. 디펜스만 하고 있네. 어이구, 부서지겠다. 아, 부서지겠어. 조심들 해, 조심들. 사실 좀 이제 버티기가 좀 힘들긴 하네요. 자, 이러면은 침대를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딱 한번 해주고.
이거 왜 업그레이드 안 돼? 어, 안 되네. 이러면은 일단 터렛 업그레이드 쫙쫙쫙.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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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갑자기 엄청 세졌다. 마지막에 분명히 나 꽤 많이 남아있었는데 체력이 갑자기 엄청 세졌다. 자, 일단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일런트 캐슬 침묵의 성이라는 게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광고 보고 다운받았거든요. 근데 역시 광고 보고 다운을 받으면 똥게임일 확률이 좀 높은 것 같다. <laughs> 어? 사일런트 캐슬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재밌어 보이네. 아, 상당히 저퀄리티의 버그가 난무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오늘 밍모가 희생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다른 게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